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한 영혼도 지옥 가기를 원치 않으실 뿐만 아니라 마땅히 죽을 자도 죽는 것을 원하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은혜와 진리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 주시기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의로 여겼다고 했습니다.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알고 믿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래서 사랑받고 은혜받고 구원받고 축복받는 그런 아버지 역사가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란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이렇게. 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요. 그쵸? 또 여기서 우리나라는 우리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우리라는 말 또 얼마나 좋아요. 우리, 공동체, 우리. 우리는 여러분 아버지가 같아요. 그쵸? 우리 영의 아버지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 우애하고 형제 사랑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걸 두 소리 듣기 원하시는데 우리가 잘 못해. 어린아이들은 아빠 사랑해, 엄마 사랑해 이런 말 잘하잖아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좀 이렇게 사랑합니다 말아 표현하는 게 좀 쑥스럽고 어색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하면 좀 덜 어색해요. 저랑 같이 우리 아버지 사랑한다고 고백해 봅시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너무 잘하세요. 아버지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날마다 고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고백을 날마다 듣고 싶어 해요. 근데 저희가 쑥스러워서 잘 못했죠, 그동안. 예. 네. 오늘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이제 크리스마스 전에 우리 주기도문의 가치에 대해서 한 거 기억이 나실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는 이제 주님이 지적해 주신 잘못된 기도가 뭔지 이렇게 살펴봤었습니다. 너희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마라. 그리고 너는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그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를 해라. 그리고 너희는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렇게 하시면서 모범적인 기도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다고 그랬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굉장히 짧은 구절이지만 많은 것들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그만 하늘을 두루마리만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굉장히 함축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올바른 기도인가? 첫 번째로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 우리가 나눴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 우리가 하는 기도의 대상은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도록 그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고 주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앞부분의 세 부분은 하나님을 위한 기도이고, 또 나머지 밑에 있는 부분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서 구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한 그 기도에 관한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왕이시라고 스가랴 14장 9절에 말씀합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왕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믿는 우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신분이 왕자와 공주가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가 공주의 공주, 우리 남자 성도님들은 왕자가 됐어요. 이제 공주답게 왕자답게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이제는. 또 이사야 33장 22절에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대저 여호와는 우리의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여러분, 하늘에 계신 그 우리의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기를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이 아버지에 대해서, 그분의 아버지에 대해서 기도하기 전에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잘 알면 우리가 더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더 쉬워지겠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신 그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래서 하늘에 계신 그 우리 아버지에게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잘 모르는 것이 문제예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잘 아십니까? 성경에 아버지를 알 수 있는 많은 그런 말씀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시간 이 하늘에 계신, 땅에 계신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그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다니엘서 7장 9절과 10절에서 또 계시록 1장 13절 16절 말씀을 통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어떤 하나님 아버지인지 확실히 깨닫고 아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니엘 7장 9절로 10절에, 잠시만 제가 이게 목이 많이 타네요. 저쪽에서 열기가 와서 그런 것 같아요. 목이 건조해서. <clears throat> 다니엘서 7장 9절로 19절에 거기 보니까 10절에 보니까 다니엘은 하루에 3번 정한 시간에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다니엘이 꿈을 통해서 머릿속으로 받은 그 환상에 관한 우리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 보면은 꿈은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모두에게 머릿속으로 받은 그 환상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렇게 환상이 임하면 이렇게 다니엘처럼 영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거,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다니엘이 어떤 모습을 봤는지 보겠습니다. 내가 보니 왕좌가 있어요. 훨씬 왕좌가 있어요. 근데 그 왕좌에 옛적부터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이 왕이 앉는 의자를 왕좌라고 그러죠. 그 왕좌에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고 계시는 것을 이 기도의 사람 다니엘이 환상 가운데 보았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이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입으신 그의 옷은 희기가 눈같이 희고, 하나님의 이 머리털을 깨끗한 양의 털 같고, 하나님의 그 보좌는 앉아있는 그 자리는 불꽃이요, 하나님이 앉아있는 그 보좌의 바퀴는 불타오르고 불이 강물처럼 흘러서 그 앞에 나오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뒤에서도 천천, 앞에서도 만만, 이 하나님 보좌 뒤로 천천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앞에 서 있는 수만의 만만의 사람들이 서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모셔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놓여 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계시록 1장 13절로 16절에 보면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을 증언한 걸로 인해서 붙잡혔어요. 그래서 밧모라 하는 섬에 유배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주의 날에 오늘처럼 예배드리는 이렇게 주일날에 성령에 감동되어서 자기 뒤에서 나는 어떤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음성이 말하기를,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7교회에 보내라, 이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런 음성을 듣고 몸을 돌이켜서 보려고 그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몸을 돌이켰더니 일곱 금 촛대가 보였습니다. 그 촛대 사이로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머리와 털의 희기가 양털 같고 눈 같으며 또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된 빛난 주석 같고 그 음성은 맑은 물소리와 같으며 오른손에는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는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오고 그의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이 머릿속으로 받은 이 환상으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 밧모섬에서 주의 날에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보고 하나님을 보았어요. 우리가 이번 주에 말씀 들었던 것처럼 누가복음 2장 13절에서도 목자들이 천군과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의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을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되다고 하였습니다. 보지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자가 더 복되다. 아멘. 자, 여러분 이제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신지 조금은 아시겠죠? 자, 때로는 그 하나님 아버지는 굉장히 자상한 아버지와 같아요. 때로는 잘못한 자식을 징계하는 아버지와도 같습니다. 또 왕의 위엄이 있는 그 아버지의 모습도 있고 또 때로는 화를 내시고 악한 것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는 분노하기도 하시는 그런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그런 하나님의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야 한다고 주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을 말할까요? 하나님이 계신 곳은 천국이죠. 천국. 하나님의 그러므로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우리 마음에 어디에? 우리 마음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천국이 어디에 이루어진다고? 먼저는 우리 마음 가운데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할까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시인하고 인정하고 회개하면 먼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이제 주인을 바꾼 거죠, 여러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십니다. 예수님이 계신 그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내 마음에 있으면 내 마음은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누가복음 7장 21절 1절 말씀에 성경이 답을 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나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아멘? 로마서 14장 17절로 하나님의 나라는 그래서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가르쳐줍니다. 여기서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희락과 평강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그런 사람의 삶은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으며 순종하고, 그러면 마음의 평강이 이루어지고 늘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것은 다 어디에서 느낍니까? 우리 마음에서 느끼는 거예요. 우리 마음으로 느끼고 마음에서 누리는 것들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곧 우리의 마음의 천국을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서 마음의 천국을 이룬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마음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전쟁이 없는 평화한 나라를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그런데 계시록 12장 7절에 보니까 7절에서 12절로 보면 하늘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어떤 전쟁인가? 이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과 미가엘과 따르는 천사들과 더불어서 싸울 때 용과 그를 따르는 그런 또 타락한 천사들이 함께 싸웠지만은 그 용과 그의 사자들이 이기지 못하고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미가엘은 사탄의 세력을 대항해서 거룩한 전쟁을 수호하는 천군입니다. 하늘에서 싸우는 천군이에요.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전해주는 그런 천사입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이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과 또 용과 그의 사자들과 싸워서 이겼다고 그랬어요. 이김으로 말미암아 용과 그 사자들을 하늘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힘으로도 능력으로도 우리 여호와를 당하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누가 이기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은 그래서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천군, 하늘에 있는 하늘의 천사들의 군대의 총사령관이세요. 이 하나님과 하나님을 누구와 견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아멘. 강하신 하나님 따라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강하십니다. 네. 그래서 큰 용이 내어 쫓기니 곧 옛뱀 마귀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함께 내어 쫓겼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긴 자만이 하늘을 차지해요. 이긴 자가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마귀를 이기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참패한 마귀는 이 땅으로 쫓겨났고 마귀는 이 세상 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귀가 들끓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가지고 대적해야 합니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막이 되어주십니다. 또한 사도 요한이 하늘에서 나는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어떤 음성을 들었느냐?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마귀가 하늘에서 쫓겨났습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주님이 하나님이 이기셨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이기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마귀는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크게 분내서 너희에게 내려갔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와 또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습니다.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우리 하나님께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이 말씀으로서 그를 이기셨습니다. 여러분도 이기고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기셔야 됩니다. 이긴 자에게 상 주시고 이긴 자가 상 받고 면류관 쓰는 거예요. 끝까지 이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전쟁에, 저 하늘의 전쟁이 끝나고 하나님의 나라의 평화가 임했습니다. 그래서 평화, 평화로다 우리가 찬양을 하죠. 그런데 이 마귀는 온 세상을 다스리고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대적했어요. 마귀가 하나님과 겨루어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습니다.
하물며 그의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으로 내어 쫓긴 그 이 세상 신 이 마귀가 이 마귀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죄를 회개함으로 우리가 물리치고 이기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전쟁이 그치고 참 평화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마음에 먼저 임하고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면 집안이 싸움이 없어요. 시끄럽지가 않아요. 조용하고 정말 언제나 화목하고 행복한 그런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 택한 자녀라고 할지라도 넘어뜨리려고 하고 집어삼켜서 지옥을 데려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지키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의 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말씀을 듣잖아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면 악한 영이 와서 손도 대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밤낮 참소하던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그 사람 앞에서는 마귀가 아무런 힘을 못 써요. 우리가 죄를 지면 마귀가 힘이 막 세어져요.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면 마귀가 무력화됩니다. 그래서 마귀는 회개하는 자에게 합법적으로 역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회개함으로 또 말씀의 검으로 가지고 이길 때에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전쟁이 그치고 평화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 21절로 25절에 바울이 이런 한 법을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자신 내 속에 악이 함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대단한 성 바울이 자기가 선을 행하고 싶은데 자기 마음속에 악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이 자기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있는데 그 지체 속에, 이 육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내 마음의 법과 막 싸워서 자기 지체 속에 있는 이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내가 보는도다. 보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꼬라고 탄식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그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이 나는 그렇게 육신의 정욕이, 죄의 정욕이 나를 이끌고 가려고 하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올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죠. 내 자신이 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싶은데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긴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도 바울 선생님도 자기 마음속에 이 두 법이 싸우는 전쟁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내 안에서 죄와 끊임없이 싸운다는 거예요. 내 마음의 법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고 싶은데 육신의 내 마음은 세상의 죄의 정욕 가운데로 끌려간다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도 우리 속에 거한 이 죄와 싸워서 이기고 마음의 전쟁을 끝내야만 합니다. 언제까지 싸우겠습니까? 그쵸? 죄와 싸워야 돼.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과 싸우지 말고 내 마음속에 있는 죄와 싸워야 돼. 죄를 내 속에서 쳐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의 전쟁이 끝나고 죄와 싸워서 이기면 마음 전쟁이 끝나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평화가 찾아옴으로 말미암아 평화가 찾아오는 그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이 이기셨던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이 이기셨던 것처럼 죄와 싸워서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쳐서 말씀의 검으로 쳐서 이 땅에서도 여러분도 이기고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긴 자가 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던 것처럼 오늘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도 아버지 이 땅에 사는 동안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악한 자들이 우리를 밤낮 참소하는 악한 자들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하나님과 대적하게 하고 우리로 죄짓게 해서 우리를 그 사탄을 위한 예비된 그 처소의 지옥에 끌고 가려고 하는 그 간악한 꾀에 아버지 끌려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아버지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긴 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도 죄와 싸우는 아버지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하나님 우리의 죄를 회개함으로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여 아버지 자유함을 누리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